앙짜 안녕. 쏘마 쏘망. 여기 흡연실 view야. 흡연실 view가 이렇게 좋아. <clears throat> 저는 료칸에 도착했습니다. 짐 좀 풀고 유카타로 이렇게 입었습니다. 저의 유카타는 주황색. 하루 종일 모자 썼더니 머리가 너무 많이 눌렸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1층 로비입니다. 여기 약간 코타츠 같은 데도 있어요. 동남아보다 일본이 더 잘 어울려? 여기가 로비예요, 로비. <coughs> 여기는 라운지, 로비 있는 라운지. 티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 유카타 하나 장만해 이뻐? 요렇게 막 장식도 있고. 유동 중이고 두 군데는 꺼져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마사지 하는 데 있어요. 안마 의자. 여길 내가 지금 들어가자니 안에 사람들이 벗고 있을 것 같아서 못 들어갈 것 같고.
저 엘리베이터 좀 탈게요.
上に参ります。 Going up. ドアが閉まります。 Door closing.
여기 이렇게 층으로 오면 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유카타를 제대로 보여줄게. 헤어미스트? 출근할 때 쓰는 헤어미스트가 뭐지? 이게 저희 방입니다. 여기 변기 있고 이쪽에는 지금 친구들이 있어서 여기가 제가 쓰는 방입니다. 거울, 침대, 캐리어를 좀 풀어놨고 여기가 이제 그 다도하는 거. 머리 많이 눌려져. 아까 모자 쓰고 돌아다녀가지고. 여기 TV 다이. 여기 다도하는 차 같은 거 들어있고 좀 이따 다도도 하고 여기는 이제 핸드 드립 커피 마실 수 있게 직접 갈아가지고 헤어스프레이 로레알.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옷장이 있고. 언니 프라이빗 비치 2개 비어있어.
아, 진짜? 갈까? 갈까?
여기가 세면대. 여기가 이제 방에 딸려있는 히노키?
히노키, 히노키.
여긴 약간 우리나라 목욕탕처럼 이렇게 샤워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어. 여기 옆에 히노키탕. 배터리를 충전을 좀 해볼까?
그쵸, 룸이 꽤 크죠. 그리고 여기 일본 우유가, 어머, 여기 삿포로 우유가 진짜 맛있어. 커피 우유 하나 먹어야겠다. 여기가 1박에 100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커피 우유. 삿포로가 유제품이 유명하대요. 그리고 내일 한국 가네요. 일본 우유 자체가 아니야. 여기는 안 달아, 우유가. 좀 더 고소함이 더 강하다 그래야 되나? 이런 유카타 파는 데가 있을 줄 알았는데 조잔케이 근처에 없어. 아마 저기 밑에가 private beach네. 저기 밑에 사람 나오는데 저기가 아마 private beach 그건가 봐. 제 방 밑에가 저기가 private beach. 여기. 저기 사람 나오는 데죠. 저기가 약간 private beach. 그 비밀리에 하는 그 온천? 지금 메이크업 유카타랑 찰떡이야. 내일 한국 가요, 내일. 맞아요, 라이브 중이에요, 라이브. 쏨따님 궁금한 게 있어요. 어떤 게 궁금하시죠? 친구랑 왔어요, 친구랑.
음식 나쁘지 않은 것 같아. Not bad. 이거 편의점 음식 후다닥 먹어야 돼. 내일이면 가가지고. 뭘 어디서 샀어? 여기 르타오 치즈케이크랑 사온 것도 있고. 니트 그거 지그재그에서 다바거리인가? 딸기. 나 이거 제일 좋아해. 일본 올 때마다 이거 꼭 사 먹는 것 같아. 얘는 왜 있는 거야? 아무튼 이거 오랜만에 끼고 왔어. 목걸이랑 귀걸이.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이 호텔에 마사지가 있어요. 언니 마사지 받을래?
지금?
저희 전
저기 하고 나서 마사지 받고 싶은데?
탕?
어때?
탕 갔다가?
어.
오케이, 오케이. 일본 어때요? 여행하기 괜찮아요. 다이조부 괜찮습니다. 여기 안에 딸기 알갱이 들어있어. 이게 약간 우리나라 요거트 음료수 같아. 딸기 알맹이가 커. 우리나라 건 요만하잖아.
40분에 8,800원, 88,000원. 1시간이 13만 원. 더럽게 비싸네. 확실히 마사지는 동남아가 싸다. 돈키호테는 갔다 왔어. 일본이 딸기 부심 있어? 여기 야식도 언니 여기 야식 나오지?
나오지.
그 방으로 갖다 주나?
어?
야식이 방으로 오나?
어. 아니, 아니.
딸기우유 안녕. 뭐가 찾기가 힘들어? 감기 안 걸렸어. 삿포로 영상미가 쩔어. 쏘리 쏘리. 아. 핸드폰 충전해야 돼. 아, 배터리가 다 됐어. 고전미 잘 어울려요. 한복도 어울리고 유카타도 어울려. 이렇게 해서 료칸에 잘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오늘 밤 하루를 묵고 하룻밤 묵고 이제 내일이면 한국을 가겠네요. 시간이 빠른 듯 하면서 느린 듯 하면서. 아, 오늘 밤에 머리 감고 자야 되는데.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 유카타가 진짜 잘 어울려요. 고마워요. 오늘 너무 예쁘세요. 고마워요. 아니요, 혼자 안 왔어요. 친구랑 왔어요. 친구랑. 친구는 친구 방에 있고 저는 제 방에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삿포로가 약간 도쿄나 나고야 같은 도심이라기보단 휴양의 느낌이 강하잖아요. 구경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가면 좋아할까요? 삿포로 솔직히 겨울에 눈 보러 오는 거지. 눈 보고 <clears throat> BA 투어 그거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트리 보고 제가 쇼츠 올렸던 그런 데 가고 투어 가고 그 다음에 뭐 하루나 이틀 정도 이런 료칸 같은 데서 묵으면은 뭐 나쁘지 않을 듯. 여행은 남친이랑 숙소 따뜻해요. 여행은 남친이랑 가야 재밌는데 남자친구가 없어요. 눈 밑에 펄이요? 요거 그거예요. 글로우의 1979. <clears throat> 피곤하긴 하다. 그 미모에 남친이 없어요. 없어요. 짐 안 풀어놨어. 그래서 곧이곧대로 넣어놨어. 그래서 내일 이불 옷하고 세면도구 정도만 위에 꺼내놓고 짐 정리는 싹 해놨어.
한국 내일 가요, 내일. <clears throat> 삼각대를 안 가져와서. 언니 삼각대 있어?
있어.
나 이 방으로 좀 갖다 주라.
아, 귀찮아.
나도.
이 귀찮은 기집애야.
아. 이번에 일본에서 뭐 사가냐고? 내 거 뭐 사가는 거 딱히 없어. 그냥 마그넷? 마그넷 말고 뭐 나머지 친구들이 사다 달라고 했던 거 그거 말고 없어. 친구가 일본에서 부탁한 거 있거든요. 그거랑 제 거 그냥 뭐 마그넷 냉장고에 붙이는 거? 그거 말고 없어. 사가는 게.
잠깐만, 모자 이거 여기다 놔둘게, 네 거.
네. 뭐 쇼핑을 한 거 같은데 뭐 딱히 쇼핑한 건 없는 거 같아.
시안아, 엄마 10만 원만 먹을 수 있어?
다는 안 썼고 몇만 엔 남았어. 4만 엔? 4만 엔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샤넬 립스틱 한국에서 7만 원이고 여기 6만 6천 원인데 샤넬 립스틱 리필이 너무 많이 올랐어. 맞아요. 글로우 1979. 그 샤넬 립스틱 살려고 했는데 달러가 올라서 그런지 가격도 올랐더라고. 한국에서도 7만원. 여기 일본 아까 다이마루 백화점에서 66,000원이었는데 그냥 안 샀어. 그냥 안 바르려고. 리필을 6만원 주고 사는 게 너무 아까워. 면세점 샤넬 한국 면세점에서도 물어봤는데 비쌌어. 별 차이가 없었어. <clears throat> 일본에서 루이비통 가방 이쁜 거 보긴 했는데 안 샀어. 루이비통 20인가? 20 사이즈인가? 좀 작은 거 루이비통 스피디인데 이쁜 걸 봤는데 일본 면세 싸요 깜놀함. 내일 면세 가서 가격 보고 일단 다이마루 백화점에서 66,000원이었고 그 가격으로 6,600엔이었나? 그랬어. 근데 한국에선 리필이 7만원이야. 근데 7만원짜리 립스틱 쓰기 너무 아깝지 않아?
삼각대 어디다 뒀는지 기억 안 나지?
아니, 찾았어, 찾았어. 상할 때 금방 갖다 줄게. 나 지금 뭐 찾는 중이어서. 찾아.
봉다리?
어. Here. 진짜 나랑 나랑 도라에몽.
내가 없는 게 언니가 있어.
그러니까.
유튜브 한다는 애가 막 삼각대도 안 가지고 오고 막. 이것도 충전기를 꽂으면 안 되나 봐. 아우, 지겨워. 충전기를 또 꽂으면 안 돼. 아, 나 졸려. 이러다 잘 것 같은데. 7시 45분인가 저녁 먹으러 가야 돼. 응, 졸려. 다들 저녁 식사 하셨나요? 저녁 먹방도 하시나? 레스토랑에서, 여기 식당에서 먹어야 돼서 아마 방송 안 되지 않을까? 밥이 우리 호텔로 오면 좋은데, 방으로. 아직요, 퇴근하고 오자마자 누워있기. 국룰이지.
저희도 지금 여기 호텔 들어오자마자 체크인 하자마자 호텔 와서 유카타로 갈아입고 사진 찍고 지금 좀 쉬고 있거든요. 오늘 진짜 추웠어요. 여기만 하겠어요. 다이마루 백화점 가서 돌고 유카타 여기 료칸 조잔케이로 넘어오고 조잔케이 넘어와서 여기 호텔 체크인하고 여기 호텔 들어와서 그 따라따라따 그 찍어서 올리고, 아니, 찍어놨고 그 다음에 유카타로 갈아입은 다음에 이 방 여기저기서 사진 좀 찍고 그러고 좀 쉬다가 저는 이렇게 방송을 킨 거죠. 아, 졸려. 어? 남자랑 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1번 콜라 맛있다고? 일단 저 저녁 먹기 전까지 좀 한숨 자야겠어. 너무 졸려. 전 좀 눈 좀 붙일게요. 안녕.